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2023년 12월 14일 목요일 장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저녁 6시 37분 지나고 있고요. 나스닥은 0.3% 정도 상승하고 있고 우리 야간 선물은 약보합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일단 네마녀의 날, 정말 올해 들어서 가장 박진감 넘치는 네마녀의 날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장중 라이브 방송을 실시간으로 보셨던 분들은 다들 같이 이 광경을 지켜보셨겠지만 특히나 오늘은 라이브 방송 시청 인원이 270명을 넘어서는 모습까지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구독자분들의 관심이 집중된 날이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미국도 FOMC가 끝나면서 추가 급등을 만들어주면서 사람들이 이제 네마녀의 날까지 또 어떤 움직임을 보이면서 마감할 것인가에 상당히, 상당히 큰 집중이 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일단 파월 의장은 비둘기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블랙아웃 시간 동안에 파월 의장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참 궁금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CPI와 PPI 등 물가 지표와 그다음에 고용 지표 등이 모두 개선되면서 파월 의장은 이제 어느 정도 목표한 구간으로 점점 잘 가고 있다. 이제는 금리 인상을 추가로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이제 금리 인하 시점을 논의하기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했죠. 금리 동결을 일단 하고 내년에 세 차례의 금리 인하를 시사했습니다. 지난 FOMC에서는 금리 인하 자체가 이제 테이블에 없다라고 말을 했었죠. 근데 이제는 논의하기 시작했다라고 하고요. 점도표상 내년 말에 기준금리 전망치를 중앙값 기준 4.6%로 낮춰서 총 75bp 세 차례의 인하를 시사했습니다. 뭐 요게 한 번 25bp씩 세 번으로 가는 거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그러나 언제든지 지표가 바뀌면 그래도 조금 변동할 여지를 좀 남겨뒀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시장은 좋은 것들만 빼서 또 받아들였죠. 그거는 이제 개인들의 포지션 자체가 계속 숏 포지션으로 몰려 있고 기관들의 포지션이 롱 포지션으로 아주 자극적으로 한동안 계속 몰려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도 시장은 이제 내년에 6차례에서 7차례 정도까지의 금리 인하의 가능성까지도 바라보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3번 한다, 금리 인하 3번 할 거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6차례에서 7차례 정도의 금리 인하를 고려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게 이제 24년 12월에 있을 FOMC의 금리 전망치인데 요게 지금 3.75에서 4.00, 3.50에서 3.75까지 지금 합산 거의 70%에 육박하고 있죠. 70% 정도의 확률은 거의 6차례에서 7차례의 금리 인하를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가 6번째고요. 여기가 7번, 여기가 6번째, 7번째인데 이 정도까지도 확률이 나오는 정도라면 지금 파월 의장이 3차례 얘기를 했지만 내년도에 이제 진행되면 될수록 인플레이션은 잡히고 이거보다 더 많이 금리 인하를 할 거야 라고 시장은 이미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좀 다소 앞서간다라는 평가를 뭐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뭐 그렇게 지금 나타난 현상이어서 나스닥은 한 번 더 급등을 했고요. 우리 야간 선물도 밤사이에 급등을 해서 어제 모든 음봉의 폭을 다 덮어내는 양봉이 출연했습니다. 이제 나스닥은 내일 네마녀의 날입니다. 우리랑 이제 한 주에 붙어서 마감을 하죠. 12월 1일이 금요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들의 숏포지션으로 계속 몰려있던 상황이 네마녀의 날까지 유지하고 있고요. 네마녀의 날 이후에도 포지션이 유지되는지 체크를 해야겠습니다. 내일 만기일 시초 시작 본장이 시작하면 끝나요. 만기는 선물은 본장이 시작하는 순간 종료가 됩니다. 우리는 이제 끝날 때 종료가 되지만, 그 다음에 이제 주목할 만한 내용 중에 이제 골드만에서는 모든 시나리오에서 S&P를 이제 매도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겠다. 시장이 과열됐고 이제 더 이상 약세론자들이 남지 않았다고 위험 경고를 했습니다. 시장에서 너무 강세론자들이 많다. 이제 약세론자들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즉 불만 가득하고 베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위험한 신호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버크셔 해서웨이는 HP를 전량 매도하는 수순을 밟고 있죠. 최근에도 비중 축소 했다라는 소식이 들렸고, 전반적으로 23년 하반기 들어서 주식 비중을 대폭 축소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자, 이제 미국 증시는 이제 만기일이 내일이니까 내일까지, 특히나 이제 풀장으로는 이제 오늘 밤인데 오늘 밤 보고 내일까지 이제 끝나는 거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overshooting이 좀 나와서 나오는지 뒤집어지는지, 이제 만기가 끝나도 이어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자, 국내 증시 오늘 정말 올해 들어서 가장 박진감 넘치는 네마녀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12월물로 좀 놓고 볼게요. 12월물은 이제 오늘 끝났지만 어쨌든 오늘 만기는 12월물에 대해서 진행됐기 때문에 요걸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외국인 투자자 등록 제도가 폐지된 첫날이었습니다. 30년간 요게 유지됐었다가 이제 오늘 투자자 등록 제도가 폐지됐는데, 뭐 증권가에서는 요거를 뭐 크게 당장은 뭐 영향을 미칠 것 같지 않다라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뭐 이게 등록을 한다고 해서 뭐 대량 자금을 쓰는 사람들이 뭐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할 사람들은 다 등록해서 하니까 이제 일부 숨어서 개인 계좌로 들어오는 그런 경우에가 좀 잡힐 수가 있는데 뭐 아직 뭐 전체로 따지면 큰 비중은 되지 않겠다라는 의견이고요. 개인 계좌로 외국인들이 계좌 개설해서 부티크를 형성해서 돈을 들어와서 우리나라 증시에 들어오더라도 그거는 외국인 수급으로 잡힌다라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제 이제 전날 개인들이 콜옵션 FOMC를 기대하며 미국이 살려줄 거야 라면서 콜옵션을 계속 물타기 했었죠. 콜옵션 가격이 상당히 죽었잖아요. 어제는 이제 하루 종일 하락하면서 콜옵션이 많이 죽었는데 보시면 어제 이렇게 콜옵션이 쭉쭉 밀렸단 말이죠. 근데 요거를 이제 개인들이 계속 사줬습니다. 개인들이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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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버티고 오늘 회생을 시켜줬습니다. 이거는 340 콜옵션이고요. 37.5 콜옵션 보면요. 얘도 개인들이 물타기에서 급등. 그 다음에 342.5 콜옵션. 이거는 뭐 결제가 되지는 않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개인들이 어제 하루 종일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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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하다가 오늘 급등으로 살려주는. 근데 요 급등 폭이 어제는 다 죽었던 거고 요 급등 폭이 1000%까지 나오는 모습을 보였죠. 342.5 콜옵션은 최고가가 전일 종가 대비 1000%를 찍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어제 전일 종가가 0.09에서 오늘 0.99로 자, 어제 종가 0.09까지 죽었다가 오늘 고가 0.99 아침에 보여주면서 1000%의 수익을 찍었다가 결국에는 0% 휴지가 됐습니다. 그쵸? 제로, 0%가 아니라 제로로 바뀌었어요. 완전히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결제가 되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FOMC를 앞두고 양매수를 하셨던 분, 우리가 파생반에서 함께 양매수를 했던 시절, 한 달 전이죠. 한 달 전에 양매수를 베팅해서 요날 2023년 11월 15일에 시장이 2.5% 가는 날 양매수 잭팟이 났죠. 그때 막 700%, 800% 막 수익이 있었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기억하고 오늘 양매수 하셨던 분들이 이제 포함되면서 또 이렇게 오늘 파생반에도 이렇게 인증이 또 올라왔습니다. 뭐 800만 원 수익도 계시고요. 이거는 이제 카톡방에 우리 정회원방 클래스에 파생방 클래스에 같이 이제 올라온 내용이고, 주황색은 이제 파생반이거든요. 이 주황색 화면이. 그래서 야장에 터신 분도 계시고 1000만 원 이거 또 끌고 왔으면 사실 2천만 원 수익이 나셨다고 하는데 날 거라고 했었는데 안전하게 야장에서 터셨다고 합니다. 새벽에. 그 다음에 300만 원대 237% 양매수에서 정리하셨다고 하고요. 814만 원. 여긴 개미님들이 없네요. 뭐 이렇게 써주셨는데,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로 보시면 627만원 선물하시는 분 인증 있고요. 260만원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제 그릇에 맞게 익절하고 지켜보려고 합니다. 동시만기날 조심하시면서 매매하십시오. 이렇게 시장은 매일 열리더라고요. 당연하죠. 예, 시장은 매일 열리기 때문에 네, 부담스러우면 오늘 참여 안 하는 게 좋고요. 좀 어느 정도 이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지지와 저항 라인 제가 일러드리는 것들을 보면서 이제 매매를 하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올라온 결과입니다. 뭐 같이 함께하는 우리 방이니까 혼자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덜 외롭고요. 그렇죠? 우리 함께하는 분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건강한 매매를 할 수 있고 또 서로 서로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모르는 내용 있으면 바로바로 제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점검을 해드리지만 그래도 서로서로 이제 좋은 점들을 이렇게 같이 긍정적인 것들만 좀 뽑아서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주식으로는 이제 그 이제 정신없는 만기 시기에 아이스크림 에듀 최근에 이제 매집으로 말씀드렸는데 바닥에서 쭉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뭐 아직 매집 중이어서 많이 사지는 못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지금 오늘 장이 어쨌든 이렇게 진행됐고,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어쨌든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네마녀의 날을 보냈는데, 일단 포인트가 어떻게 되냐면요. 먼저 포인트부터 좀 밑으로 말씀드리자면 요거였어요. 자, 일단 아침에 제가 만기 범위를 추정해서 확률이 70%, 이거는 원래는 80%를 써드리는데 네마녀의 날이기 때문에 조금 확률이 낮다고 생각해서 이제 70%로 말씀드렸습니다. 옵션 매도와 미결의 범위를 분석해서 오늘 어디로 마감을 할 것인가를 추정하는 겁니다. 이 범위가 상당히 중요하죠. 아, 내가 지금 어떤 관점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가, 여기까지 갈 수 있는가, 아니면 못 가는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옵션 행사가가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거든요. 340부터 345로 끝날 확률이 아침부터 높았기 때문에 쓸데없이 괜히 350이나 347.5를 공략을 무리하게 하다 보면 망가지기가 쉬운 거죠. 이건 어차피 금방금방 녹아서 0.01로 죽어버릴 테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하셔야 되겠고, 11시 반 이후로 조금씩 바뀌죠. 실시간으로 매매가 진행되면서 11시 반 이후로 337.5로 열릴 가능성이 슬슬 존재하기 시작하나 결국 열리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금융투자의 풋옵션 베팅이 이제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개인의 풋옵션 익절 물량을 받아주는 시기가 장중에 나왔죠. 그게 바로 요 구간 아침에 이제 갑자기 떨어지기 시작했죠. 여기서 오늘 급등 출발해가지고 저항대 맞고 내려오려고 하다가 버티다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요때 개인들이 풋옵션을 요 구간에 340 풋옵션을 막 들어가고 있었는데 이게 10배가 갔어요. 대략 340 풋옵션이 오전에 10배가 갔습니다. 그 10배가 가는 동안에 이제 개인들은 청산을 했죠. 오전에는. 그걸 다시 들어가서 문제지. 여기 보시면 340에 0.06까지 갔다가 0.59로 10배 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 뒤에 오후에 이 340 풋옵션은 추가적으로 두 번 내려갔죠. 자, 여기서 시장이 보시면 분홍색으로 놓고 보면은 자, 여기서 두 번째 내려갔죠. 아유, 색깔이 왜 이러냐. 자, 여기 한 번, 두 번 내려갔죠. 이 한 번 내려가는 데가 이제 340 풋옵션이 0.06에서 0.59까지 약 10배 가던 자리. 여기선 개인들이 샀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들이 익절을 하고 금융투자가 이어받아서 얘를 베팅을 하기 시작했죠. 그 다음에 금융투자가 여기서 10배를 노리고 들어갔어요. 근데 개인들은 10배가 나오는 동안에 익절을 했는데 금융투자는 익절을 안 하더라고요. 예, 금융투자는 결제를 노린 것 같습니다. 익절을 하지 않고 금융투자는 대부분 결제로 갔다가 꽝이 됐어요. 0이 됐고. 왜냐면 금융투자는 원래 하방 베팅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손실이 커요. 이번에 선물에서도 손실이 크고 그런데 옵션으로 좀 커버를 해보려고 했던 것 같고, 어차피 물량을 던질 물량 매물이 종가에 많이 나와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하락에 뭐 자신이 있었는지 어쨌든 요건 결제로 갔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물론 342.5 풋까지 같이 들어가서 얘는 이제 수익이 났겠지만요. 어쨌든 뭐 그런 모습이 보였고, 그래서 사실 10배 갔다가 제로 갔다가 10배 갔다가 제로로 끝났으니까 옵션은 사실 줄 때 튀는 게 좋다. 예, 줄먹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게 필요합니다, 사실. 그리고 아주 소액으로 내가 없어져도 되는 돈만 이제 끝까지 베팅을 하던지 하는 거죠. 그 다음에 11시 반 이후로 이제 열리지 않았고, 그 다음 다시 340과 345로 돌아왔습니다. 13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2시 기준으로 위에가 좀 닫힙니다. 위에가 닫히고 340과 342.5로 이제 위에가 닫히는 거는 여기가 내려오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닫힌 거고요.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다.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342.5 언더다 해가지고 지금 코스피 200이 어떻게 끝났습니까? 마지막에 341.33으로 끝났죠. 요 사이에 들어왔죠. 사이에 들어오는 건 자연스러운 거고, 오늘 굉장히 지금 이제 전투적이었던 곳 341이죠. 341이 굉장히 신경전이 치열했습니다. 오늘 포인트라고 올려드렸는데 341 싸움을 치열하게, 여기죠. 요 구간을 치열하게 가면서 340을 지킬까 말까 싸움, 340을 뚫러 밑으로 하방으로 뚫고 싶은 쪽은 금융투자였고요. 하방 베팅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기 뭐 풋옵션 베팅도 계속 있었고 오늘도 했고, 금융투자가 340 밑으로 물량을 내뱉으면서 좀 떨어뜨리고 싶어 했고, 방어 외국인들은 오늘 양매도였죠. 완전히 양매도로 콜옵션 76억 매도, 풋옵션 77억 매도. 기존에도 양매도였는데 오늘 옵션 양매도로 마무리 지으면서 방어를 하는 거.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많이 올라가도 안 되고, 많이 올라가는 것도 별로 선호하지 않고 많이 내려가는 것도 선호하지 않아. 어디서 340은 지키면서 끝내야겠어. 그리고 342.5 위도 안 돼. 요런 관점이 이제 외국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딱 외국인들이 노리던 대로 그 사이로 끝났던 것 같고요. 이렇게 마무리됐죠.
그래서 뭐 뚫는 금융투자와 방어하는 외국인의 싸움 오늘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외국인의 옵션 양매도는 하방 방어, 상방 제한이고 금융투자는 풋옵션 베팅의 하방 뚫차였죠. 연기금과 함께 동시호가, 연기금이 오늘 한 3, 4천억까지 사다가 마지막에 매물 물량 출회하면서 1,600억으로 매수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들이 옵션 양매수하면서 이제 변동성을 추구했지만 콜 매수의 우위가 있었어요. 원래 처음에는 이제 풋으로 들어갔지만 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콜 매수의 우위로 가닥을 잡았고, 그래서 가더라도 상방으로 가자. 그러니까 안 가죠. 개인들이 원하는 342.5 이상으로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개인들이 342.5 콜을 최대 1000%의 수익을 내다가 이제 익절을 하고요. 익절을 했다가 다시 왕창 들어가면서 먼지가 됐습니다. 이게 아마 익절한 걸 많이 날렸을 거예요. 그 다음에 개인이 340 풋옵션 초반에 이제 900% 갔다가 익절한 게 이거는 개인들은 익절을 한 거로 이제 나왔으니까, 그리고 금융투자가 이어받았으니까 여기서 수익이 났겠죠. 그다음에 이제 주식반 아이스크림 에듀 익절한 거 여기다가 이제 장중에 썼던 거라서 요 시기에 이제 주식반 아이스크림 에듀가 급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익절 포인트 잡아드리고, 오늘 정신이 없어가지고 얘를 뭐 더 보기보다는 일단 익절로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내려와서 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23%대였으니까 23%, 26 이렇게 20% 넘게 갈 때 익절 포인트를 말씀드렸으니까 다행이죠. 뭐 8%까지 내려왔으니까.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결과는 어떤데요? 예, 선물옵션 오늘 동시 만기일 결과 추정치, 이거는 뭐 증권사마다 추정치가 다 다릅니다. 왜냐면은 평가와 결제와 그다음에 기실현이 다 포함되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를 기준으로 삼는지에 따라서 증권사마다 추정치가 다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코스피 선물과 옵션을 합산해가지고 외국인들이 총 110억 정도 수익을 낸 것으로 추정되고요. 실제로는 요보다 더 많았을 거로 추정됩니다. 왜 다른 쪽도 있으니까. 그다음에 개인들이 170억 손실 본 걸로 추정되고요. 오늘 손실폭을 좀 줄여서 상당히 선방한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투자가 500억까지 손실이 났다가 오늘 410억 정도로 좀 줄여가지고 끝났고요. 가장 손실을 많이 본 투자 주체가 되겠고, 투신이 이번에는 이제 선물의 수익이 커서 550억 수익으로 마감됩니다. 이거는 미리 수익을 냈던 거라서 이제 기실현에 포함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났던 걸로 추정이 된다. 참고하시고요. 다시 위로 올라와서 이제 어떻게 되나, 오늘 뭐 어쨌든 요약하자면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외국인들이 선물을 3,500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어쨌든 상방으로 최대한 이제 전개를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은 또 양매도로 만들면서 만기날 FOMC 효과로 급등 출발한 시장을 최대한 진정시키려고 하고 있었고요. 달러 선물이 좀 독특했죠. 오늘 달러 선물이 외국인들이 6,560억 대량 매도를 했는데 장중에 9,000억 매도까지 나왔습니다. 9,000억대 매도까지, 뭐 1조 원 매도 찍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달러 선물 이거를 환율을 외국인들이 상방 베팅했다가 손절을 합니다. FOMC 결과에 인정하고 완전히 칼 손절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모았으니까 손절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6천억대 대량 손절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남은 게 한 2천억대 중반 정도가 이제 매수 포지션으로 남았고, 만기는 월요일이기 때문에 금요일과 월요일에 또다시 어떤 거래들이 일어나겠죠. 그런데 요즘 이제 제가 달러 선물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데 그 이유가 최근 달러 선물 거래 사이즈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수급 쏠림이 당일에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이제 외국인들도 막 6천억, 7천억, 8천억, 하루에 9천억 막 이렇게 많이 보여줍니다. 과거에는 없었어요. 과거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해봐야 1, 2천억 선이었습니다. 그래서 환율에도 수많은 변동 요인이 있는데 그 중에 이 달러 선물 거래의 영향력이 상당히 커졌기 때문에 얘를 점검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데이터를 보시면, 자, 요건데요. 최근 데이터가 아니라 2009년 이후 데이터입니다. 2009년 서브프라임 이후에 이제 강세장부터 이제 데이터인데 보시면 없어요, 상위권에. 이게 뭐냐? 외국인들이 요거는 이제 오늘이니까 여기 제외하고 당일 매수가 종가로 많은 순서입니다. 제일 많았던 게 2022년 8월에 9,669억 순매수한 날. 그 다음이 이제 9천억대 이렇게 쭉 있고, 8천억대, 7천억대 쭉 있고, 그쵸? 그런데 보시면 대부분 최근이에요. 20년, 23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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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23년. 대부분 22, 23년이, 특히나 23년. 올해같이 정말 많아요. 외국인들이 하루에 대량 매수를 했던 날이에요. 매도는 어떨까요? 매도는 어때요? 매도도 오늘 9,266억 갈 때 찍은 겁니다. 외국인들이 매도를 당일 오전에 9,266억 매도할 때 찍은 건데 보시면 1조 원대를 당일에 매도로 끝난 적이 두 번 있었는데 모두 다 2023년입니다. 9,600억도 2023년이네요. 그쵸? 22, 23, 23, 23, 23, 23, 23, 23 상위권이 죄다 최근이죠. 23년 중심으로. 이게 2009년부터 자료라고요. 밑에는 없습니다. 대부분 2020년 이전은요, 하루에 외국인들이 한쪽 거래해봐야 1,000억, 2천억 수준에서 대부분 형성이 됐어요. 그만큼 수급 쏠림이 상당하고 여기에 거래 대금이 커졌다라는 겁니다. 환율 변동 요인이 달러 선물 거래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게 됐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큰 거래를 할수록 금융투자도 반대로 유동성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반대 포지션을 잘 잡아야겠죠. 그래서 사이즈가 커졌다라는 거. 그래서 환율을 결정짓는 요소가 달러 선물 꼭 봐야 된다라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코스피는 오늘 대량 매도가 나왔습니다. 1조 3천억대 나왔고 코스닥도 4천억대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시장 하락 시 다시 채워넣을 수 있으니까 혹시나 시장이 조정이 나온다면은 개인들이 다시 집어넣는지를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변동성 지수는 14 초반에 진입했습니다. 요건데요. 변동성 지수가 이제 쭉쭉쭉 내려오면서 이거는 이제 계속 내려오는 걸로 유지를 못한다 말씀드렸죠. 미국은 빅스 지수가 이제 사상 최저치가 이제 들어가서 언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수준으로 지금 내려왔고요. 우리나라도 뭐 사상 최저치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가 대비 정말 많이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이만큼 내려오면서 이제 반등이 나올 법한 수준까지 충분히 내려왔다고 보고요. 여기가 아니라면 이게 14 언더인데 14 언더가 아니라면 12 언더까지 내려와서 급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으니까 이런 것처럼요. 이렇게 이런 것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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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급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것도 체크를 해야 되고, 보통 급반등이 나오면 시장은 급락 전환이 많습니다. 시장이 잘 가다가 급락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시장이 매크로 환경 여전히 안 좋습니다. 예, 매크로 환경 오늘 태영건설 무너졌죠. 예, 건설 쪽 매크로 환경 물론 이제 금리 인하로 넘어가면은 좋아지겠죠. 그러나 그때까지 버티기가 쉽지가 않아요. 전망이 이제 그래 생겼기 때문에 그나마 낫습니다. 금리 인하가 이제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미국이 금리 인하한다고 해서 우리가 사실 같이 올라갈 때도 따라가지 못했는데 금리 인하한다고 해서 바로 따라갈 수도 없어요. 시차를 둔단 말이에요. 그 과정 동안에 이제 건설사들이 과연 버틸 수 있을까? 고금리를 버틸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또 그냥 막 금리를 같이 따라 내리자니 우리 지금 가계대출이 얼마입니까? 가계대출에 대한 위협도 있어서 완전히 정리를 한번 하고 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매크로 환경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이제 개인들이 가계에서 하다못해 보험을 해약하기 시작했다. 보험까지 건드리고 있다. 그 손해를 싫어하는 개인들이 보험을 해약하면서까지 지금 긴급 자금을 쓰고 있다. 예, 지금 미국도 뭐 긴급 자금으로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는 거긴 한데 지금 가계도 그러고 있다. 이거는 좀 위험 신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증시는 그것과 별개로 더 갈 수는 있어요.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 동안은 이용을 해야죠. 지금이 아니면 나중에 떨어지겠죠. 그래서 그 신호가 이제 완전히 꺾이는, 자, 이제 가다가 예를 들어 오늘 삼성전자가 좀 불안했는데 이거는 마지막에 좀 얘기를 하도록 하고, 이제 가다가 자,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꺾이는 신호가 나오면 그때 대응이 가능하도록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 2020년 3월부터 1년 정도처럼 그냥 무작정 들이받아 이게 아니라 충분히 하되 이제 상승으로 좀 볼 수 있되 언제든지 대응이 가능하도록 1차 관문 12월 15일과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그 다음에 사실 양도세에 관해서는 뭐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뭐 영향이 없진 않으니까 양도세가 이번에 완화되지 않을 것 같죠? 내년도에 할 것 같은데 그게 뭐 따져볼 문제가 상당히 많겠죠. 그래 그렇게 단순하게 개인들이 요구하는 대로 그냥 다 그냥 바로바로 되는 그런 문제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게 물량이 조금 나온다면은 요거까지 해서 연말까지 조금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도 있는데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뭐 완전히 바라만 보지 않았고 그다음에 할 건 하고 오는 거였죠. 그래서 지금 조금씩 더 투입을 하시면서 보되 언제든지 돌변하면 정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호는 갑자기 한 방에 돌아섭니다. 한 방에 돌아서요. 지금 나스닥도 약간 overshooting 끼가 살짝 있기도 하니까 언제든지 긴장은 좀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야구로 따지면요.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렸는데 야구로 따지면요. 자, 1루 주자가 도루를 합니다. 도루를 하는데 타자가 갑자기 빵 외야로 때렸어요. 어떻게 야구룰 아시는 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루를 하다가 빨리 우회해서 1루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쵸? 여기서 외야 플라이 잡히면 여기서 아웃이 되니까 도루하다가도 돌아와야 돼요. 외야 플라이 잡힐 것 같으면. 자, 내가 앞으로 가다가도 언제든지 상황이 발생하면 돌아올 수 있도록 몸을 가볍게 유지해줘야 된다는 거. 몸이 무겁고 이미 너무 많이 가버리면 그냥 포기하고 아웃이 돼버려요. 그쵸? 그래서 그런 이제 전략을 좀 세워야 되겠다. 꼭 유념해 보시고요. 자, 이제 제가 이제 8시 30분부터 우리 정회원 방분들끼리 이제 23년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송년의 밤 라이브 방송을 좀 해야 돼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 짓고요. 구독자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이제 구독만 하시면 이제 자격 조건이 되시니까 구독하셨던 분들은 카톡방에다가 문의 주셔가지고 오픈 카톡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에 문의 주셔가지고 구독자방에 꼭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든 파생이든 모두 괜찮습니다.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아침 8시 20분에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회원방 이제 우리 클래스에 있는 반 분들은 8시 반, 잠시 후 8시 반에 정회원 전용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